예, 오늘 제목은요, 그의 이름을 두신 곳 성전입니다. 예, 이 제목을 가지고 함께 우리 역대하 말씀을 함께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에게는 이름이란 게 참 중요합니다. 여러분들도 많이 공감을 하실 텐데요. 이름이란 게 참 중요한데 이름은 곧 그 사람을 말합니다. 성경 일문 중에서도요, 인생의 중요한 시점에 하나님께서 이름을 바꿔주신 경우가 종종 있는데요. 이름을 바꾼다라는 것은 그 사람의 정체성이 바뀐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문화에서 이름이라는 것은요, 단지 우리나라 문화죠. 이름이란 것은 단지 그냥 부르는 것, 기호 정도가 아니라 그 사람의 인격 자체라는 인식이 참으로 강한 게 바로 이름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우리는 윗사람을 부를 때 그냥 곧바로 이름을 말하지 않고, 예전엔, 요즘엔 아이들은 그런지 모르겠지만 저희 때도 그렇고 무슨 무슨 자, 무슨 자십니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할 때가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쓰라고, 그렇지 못하면은 예의가 없는 사람이다라고 그렇게 혼도 나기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사주나 운세를 맹신하는 많은 사람들에게는요, 이름도 이 이름이란 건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름이 좋지 못해서 사주나 운세가 나쁘다라고, 운이 좋지 않다라고 그런 인식이 있어서 간혹 그렇게 이름을 바꾸는 사람도 간혹 보게 됩니다. 어, 잠깐 어, 좀 웃고 넘어가겠습니다. 우리나라에 어떤 사람들이 이름을 개명 신청할까요? 여러분 혹시 보신 적 있으십니까? 예, 인터넷 가셔서 개명 신청 딱 치시면요, 별의별 이름들이 참 많이 나옵니다. 뭐 대표적으로 제가 몇 사람, 이거는 좀 약한 사람들만 가져왔어요. 너무나 좀 심한 인간들이 되게, 아니, 심한 사람들이 되게 많기 때문에 어, 이런 뭐 개명 신청하는 이런, 이런 이름들이 있습니다. 김샌다, 그다음에 서해삼, 허방구, 경운기, 서글, 서글연이에요. 근데 발음 잘못 썩을연이 돼서 이름이 석자고 그런 이름이 있습니다. 김둘리도 있습니다. 도운어, 그리고 박비듬, 방귀남, 방귀녀 등. 전 대체 왜 이런 식으로 이름을 짓는지, 자식 이름을 짓는지 도저히 이해가 할 수가 없는데요. 학창 시절에, 제가 학창 시절 때 친구들하고 거의 별명을 지을 때는 흔히 사용하는 게 대부분 생김새와 그리고 이름이었습니다. 어, 지금 생각해보면은 어떻게 그렇게 원초적으로 별명을 잘 지었을까라고 하는 생각이 드는 경우가 참 많은데, 생긴 게 땅 잘 파게 생겼다라고 해서 별명이 두더지입니다. 그래서 친구들이 걔한테 보기, 보기만 하면은 어디 좀 땅 좀 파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 살이 찐 아이들은 두말할 것 없이 별명이 뭐였을까요? 예, 돼지입니다. 그리고 얼굴이 좀 까마면 흑돼지고 하얗면 백돼지였습니다.
다리가 길면은 꺽다리, 그리고 얼굴이 좀 얍실하게 생, 어, 그 뭐죠? 예, 얍삽하게 생겼다고 하면은 얌생이었습니다. 아니면 이름을 가지고 별명을 짓는 경우도 참 많았었는데 아시다시피 제가 강씨입니다. 그리고 이름에 원자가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저는 학창시절 내내 거의 강원도였어요. 그러다가 이름이 끝자가 석자잖아요. 그래서 거의 대부분 별명이 강원도의 돌이었습니다. 그래서 뭐 담임 선생님도 거의 강원돌이라고 불렀던 경우 되게 많은데, 중학교 때 친했던 애들, 같이 어울렸던 다니던 친구들이 하나같이 다 좀 웃긴 별명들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음, 한 명은 만화 그 아까 말했던 그 둘리, 김둘리라고 했는데 그 둘리의 마이콜을 닮아가지고 마이콜이었고요. 그리고 한 사람은 아까 말했던 얌생이었었고, 그리고 한 사람은 얘는 공부도 되게 잘하는데 얼굴이 그 옛날 개그맨 아시나요? 한무? 한무 닮았다 그래가지고 학기 내내 이름, 이름을 불러지도 않아요. 무조건 쟤는 한무였어요. 걔 되게 멀쩡한 애였었는데 그렇게 이름 불렸고 저는 강원도였고, 이런 식으로 우리는 평생 그렇게, 이렇게 학기 내내 거의 이름으로, 이름보다는 별명으로 불렸던 적이 참 많았다라는 그런 기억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사람에게 이름이란 건요, 어찌 보면은 평생 같이 따라다니는 아주 중요한 정체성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이름은, 하나님의 이름은 어떨까요, 여러분? 하나님의 이름이란 거는 얼마나 중요하고 그리고 왜 중요할까요? 성경에 하나님의 이름이 중요한 것은 이런 예를 들기만 해도 알 수가 있습니다. 먼저 십계명의 세 번째 계명은요, 하나님은요 자신의 이름을 망령되이 함부로 부르지 말라라고 그렇게 명령하십니다. 얼마나 중요하면 세 번째 계명에 그 계명을 넣어놨을까요? 또한 예수님께서 제자들한테 예수님 우리들에게 하는 기도를 가르쳐 달라고 했을 때 예수님께서 가장 먼저 가르쳐준 그 주기도문에 가장 먼저 나온 게 뭐냐면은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 받으시길 기도하는 겁니다. 이것만 봐도 성경이 얼마나 하나님의 이름을 소중하게 여기는지 단적으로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이름, 그 거룩하신 그 하나님의 이름을 어떻게 대하는지에 대해서 무척이나 관심이 많으십니다. 어찌 보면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어떻게 대하는지가 우리의 삶과 우리의 신앙에 중요한 영향을 끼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질문이 있는데요. 하나님의 이름은 뭘까요? 하나님의 이름이 하나님이 아닌 거 아시죠? 예. 여러분, 이건 상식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하나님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이름은 뭘까요?
창세기에 보면요, 야곱이 처음으로 하나님께 이름을 묻는 장면이 나옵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무엇입니까? 이게 어떤 장면이냐면은 밤새 씨름을 하고 나서 날이 새서 그 하나님께 이름을 물었을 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대답하시냐면은 어찌하여 내 이름을 묻느냐라고 그렇게 되묻고는 하나님의 이름에 대해서 말씀해 주지 않으세요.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자신의 이름을 대답해 주지 않으셨을까요? 이것에 대해서 데칼로그라는 십계명에 관한 책을 쓰신 김용규 박사님이란 분이 있는데 이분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분은 좀 철학적, 철학자이신데요. 이 문제를, 하나님의 이름에 관한 문제를 존재론적인 문제로 풀어가십니다. 좀 설명이 좀 난해하고 좀 어려우실 수도 있겠는데 여러분들 잘 함께 좀 이해가면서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름을 물었을 때 하나님께서 대답을 하시지 않는 이유가 뭐냐면은 이분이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신에게는 이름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당연히 신에게는 이름이 없어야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신에게는 이름이 없다. 그리고 당연히 신에게는 이름이 없어야 된다. 왜냐하면은 이름이란 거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시면 이름이란 건요, 우리가 같은 존재물, 우리 같은 존재물들한테만 붙여지는 게 이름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름이란 건요, 규정을 지을 수 있고 한정된 것들한테만 이름을 붙이는 겁니다. 잘 생각해 보시면 뭔가 규정할 수 있고 한정된 존재들한테만, 존재물들한테만 이름을 붙일 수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사과라는 건요, 존재물을, 이런 사과 같은 존재물들한테만 사과라는 이름을 붙이지, 존재물이 아닌 존재 자체이신 하나님한테는 절대로 이름을 붙일 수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해가십니까? 이름이란 건 존재물한테만 붙이는 거지 하나님은 존재물 따위가 아니고 존재 자체이기 때문에 이름이 붙일 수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신은, 하나님은요, 규정할 수도 없고 한정할 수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름을 절대로 붙일 수가 없습니다. 만약 신에게 이름이 붙는다면은, 신에게 이름이 지어진다면은 그거는 규정이 되고 한정할 수 있다라는 것이고요. 그때부터 신은 신이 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 머리로 다 이해가 된다면 그분은 절대로 하나님이 될 수가 없어요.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보다, 우리 이성보다, 우리의 모든 것보다 더 가둘 수 없는 분이기 때문에 우리는 절대 그분을 규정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김용규 박사는요, 신은 존재 자체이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해 가십니까?
그런데 놀라운 게 뭔지 아세요? 어떤 이름을 붙일 수 없는 그 하나님께서 자신의 이름을 우리한테 가르쳐 주셨다라는 거예요. 굉장한 역설이죠. 어떤 이름도 붙일 수 없는 그 하나님께서 자신의 이름을 우리한테 가르쳐 주셨다라는 겁니다. 모세가 떨기나무에서 신적인 존재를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모세가 그 신적인 존재한테 내가 바로한테 나를 바로한테 보내주셨을 때 그 바로가 대체 너를 보낸 사람이 누구냐라고 얘기했을 때 누구입니다라고 이야기해 줄 정도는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저한테 이름을 말씀해 주십시오라고 그렇게 하나님께 질문해요. 이의 이름이 있을 수도 없는 분께서 자신의 이름을 뭐라고 얘기하면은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라고 그렇게 말하라고 하십니다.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다라는 말을 좀 더 정확하게 말하면요, 원래 의미가 뭐가 있냐면은 보세요. 원래 그 의미가 뭐냐면 나는 나다랍니다. 나는 있다. 나는 있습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의 이름이에요. 나는 나다. 나는 있다. 나는 있습니다라는 게 하나님의 이름입니다. 이것은 다른 말로 나는 존재물이 아닌 나는 존재 자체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야기하신 게 야훼, 우리가 아는 그 여호와, 여호와라는 이름으로 자신을 나타내십니다. 근데 솔직히 정확히 보면요, 이 야훼라는 이 여호와라는 이름도요, 정확한 의미를 어떤 누구도 알 수가 없습니다. 중요한 게 뭐냐면요, 하나님께서 자신의 이름을 우리에게 알려주셨다라는 거예요. 절대로 규정될 수 없는 그 하나님께서 자신의 이름을 우리한테 가르쳐 주셨다라는 겁니다. 규정될 수도 없고 한정될 수도 없는 그 주님께서, 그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들이 자신을 좀 더 잘 이해할 수 있도록 우리의 인간의 언어 가운데 자신 스스로를 가두신 겁니다. 절대 가둘 수 없는 그분께서 우리의 생각으로 이해할 수 있게끔 만드시기 위해서 우리의 언어와 우리의 생각 속에 하나님께서 스스로 가둬지신 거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은혜입니다. 은혜. 그렇게 크신 하나님께서, 누구도 상상할 수 없고 누구도 규정할 수 없는 그 하나님께서 우리 같은 인간을, 우리 같은 인간이 하나님을 이해할 수 있게끔 우리의 언어 가운데, 우리의 생각 가운데 자신을 가두신 것, 그게 바로 은혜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제가 이제까지 말했던 이 하나님의 이름이 오늘 역대하 육 장과 무슨 연관이 있을까요?
오늘 본문은 어떤 본문이냐면요, 예루살렘 성전을 낙성 하나님께 드리고 난 후에 솔로몬이 온 회중 앞에서 성전이 완공되었음을 선포하고 그리고 그 이루실, 그 일을 이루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장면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성전이 완공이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 성전이란 게 뭘까요? 성전이란 게 뭘까요? 아까 쟤는 제가 하나님의 이름이 뭘까요? 라고 질문했는데 이번엔 성전이란 게 뭘까요? 성전에는요, 다양한 수식어가 붙을 수가 있는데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읽어보면은 반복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은 성전이 무엇이냐라고 이렇게 반복적으로 이야기하는 것을 보게 되면요, 성전은 하나님의 이름을 두신 곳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이 절 말씀 보시면요, 이 절 보세요. 주께서 거하실 성전이라고 이야기하고요. 오 절에 내 이름을 둘 만한 집, 칠 절에 여호와 이름을 위하는 성전, 팔 절에 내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으니, 구 절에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니, 마지막 십 절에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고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종합해 종합해 보면요, 성전은 여호와의 이름을 위한 곳이고 여호와의 이름을 두신 곳이 바로 성전입니다. 이해가십니까? 그래서 제가 이제까지 하나님의 이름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렸던 것입니다. 성전이 성전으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이름을 두시고 하나님의 이름을 위한 곳이기 때문에 그 자체로 중요한 겁니다. 그것이 아니면 성전은 그저 값비싼 금과 은으로 그렇게 도배한 그런 건물, 좋은 건물밖에 되지 않아요. 성전이 의미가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이름을 두신 곳이고 하나님의 이름이 그곳에 있기 때문에 귀한 것입니다. 좀 전에 제가 존재 자체이신 하나님께서 자신의 이름을 우리의 언어 속에 가두시면서까지 가르쳐 주신 게 하나님의 은혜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렇다면 성전이란 것, 이것 역시도, 장소 이 역시도 하나님께서 자신을 절대로 건물 가운데, 자신의 건물 가운데 하나님을 구속할 수가 없는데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건물 가운데 자신을 맞추셔서 자신의 임재를 나타내시기 위해서 자신을 낮추셔서 찾아오신 곳, 그곳이 바로 성전이라는 곳입니다. 이해가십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나시기 위해서 스스로 낮추셔가지고 이 건물 가운데 오셔가지고 자신을 임재를 나타내신 곳, 그게 바로 성전이라는 것입니다. 솔로몬도 그것을 잘 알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후에 뭐라고 기도하냐면요, 하나님이 참으로 사람과 함께 땅에 계시리이까 보소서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늘, 이 모든 것들도 하나님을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어떻게 이 조그만 건축한 이 성전이 하나님을 가둘 수가 있겠습니까? 라고 기도하는 겁니다.
여러분, 어떤 것도 하나님을 규정할 수 없고요, 하나님을 한정할 수 없습니다. 잘 보시면은 하나님을 규정하고 하나님을 한정하는 데서부터 인간의 모든 어리석은 욕심이 생기게 됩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 가십니까? 인간의 언어로 표현되신 것, 성전에 자신의 이름을 두신 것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신을 맞추시기 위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어린 아이들한테 눈높이를 맞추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그거하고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우리 눈에 맞추신 거예요. 그러나 인간은요, 이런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지 못하고 자꾸만 자신의 틀 안에 하나님을 가두려고 합니다. 그게 바로 인간의 어리석은 욕심이에요. 방금 말씀드렸던 듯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규정하고 한정하는 데서부터 인간의 어리석은 욕심과 죄가 생긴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그렇게 가두었습니다. 성전 안에만 계실 수 있는 하나님이 아니신데 자꾸만 자신들의 하나님을 성전 안에 가두고 이곳에 계세요. 이곳에만 계시고 우리한테 복만 내려주시면은 하나님의 역할은 다 하신 겁니다 라면서 하나님을 자꾸만 그렇게 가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 벌을 받을 수밖에 없었어요. 여러분, 오늘 본문 이 절에 보시면요, 솔로몬이 하나님을 향해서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합니다. 내가 주를 위하여 거하실 성전을 건축하였사오니 주께서 영원히 계실 처소로이다. 영원히 계실 처소로이다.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주께서 영원히 거하실 처소가 바로 이 성전이 되길 원한다라는 마음으로 그렇게 기도했는데, 성전이 하나님께서 거하실 영원한 처소가 되기 위해서는 먼저 전제 조건이 뭐냐면요, 하나님을 절대로 규정해서도 안 되고 하나님을 한정해서도 않고 하나님을 절대로 가둘 수 없는 분이라는 것을 인정할 때 하나님께서 진짜 이곳에 영원토록 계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게 돼야지만 하나님께서 이곳에 영원토록 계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자꾸 우리 기준으로 규격화시켰을 때 하나님은 이럴 것이야, 하나님이 원하시지도 않는 모습을 신앙이라고 우리는 착각을 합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성전까지 버리시면서 나는 너희들이 규정할 수 없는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보여주세요. 우리는 이걸 성경의 역사를 통해서 철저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뭐냐면 바로 우상숭배입니다.
하나님을 규정하고 한정하는 거, 우리 기준으로 한정하고 그렇게 규격의 틀에 맞춰가지고 가두는 게 바로 우상숭배입니다. 제이 계명에 너를 위해 어떤 형상으로도 우상을 만들지 말라라고 말씀하세요. 결국 이건 뭐냐면은 인간들이 하나님을 자신의 형상, 그러니까 자신들이 원하는 형상으로 규정하는 것, 이런 것을 금지하는 법이 바로 십 계명, 이 계명입니다. 왜 인간들은요 이토록 집요하게 형태를 만들려고 할까요? 하신 하나님을 한정하려고 하고 규정하려고 하고 뭔가 형태를 자꾸만 만들려고 집요하게 그렇게 만들려고 하는 이유가 뭘까요? 강박증 걸린 마냥 하나님을 그렇게 재단해가지고 하나님을 섬기려고 하는 이유가 뭘까요? 잘 보시면요, 세상의 어떤 종교들을 보게 되면요, 잡신들조차도 다 형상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토속신앙을 보더라도요, 다 형상을 가지고 있어요. 모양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성황당도 그렇고 다 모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특히나 출애굽 백성들이요, 모세가 산에 올라갔을 때 가장 먼저 했던 게 뭐냐 아시죠? 금송아지를 형상을 만들어 가지고 이것이 우리를 인도하신 하나님이다라고 그렇게 섬깁니다. 뭔가를 만들어서 섬긴다라고 했을 때 말이 좋아서 섬김이지 아니에요. 왜 이렇게 사람들은 뭔가를 형상을 만들려고 하는 것에 집착을 하냐면은 이게 바로 사람이 죄된 본성 중에 하나인 자신은 통제받지 않으려면서 다른 누군가를 통제하려고 하는 그런 죄된 본성입니다. 눈에 보인다라는 건요, 일단은 내 눈 안에, 내 가시권 안에 든다라는 건요, 내가 통제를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내가 규정하니까 아, 내가 이 정도면은 내가 통제할 수 있겠구나라는 것이 눈에 보이게 되면 사람은 그렇게 통제하려고 듭니다. 눈에 보이기 때문에 통제가 가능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인간이 형상을 만드는 이유는 자꾸만 신들을 그렇게 하나님을 뭔가의 형상으로 만들어 놓고 내가 통제를 하려고 해서 통제하기 원한 거 뭐냐면은 하나님께서 결국 나한테 복을 주시는, 통제를 해가지고 나한테 복을 주시는 분으로 만들려고 하는 겁니다. 통제한다는 것은 내가 흔들어서 좌지우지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섬긴다라고 하지만요, 하나님을 좌지우지해서 하나님을 이용해서 내 뜻을 이루고자 하는 인간의 죄된 욕망의 근본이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하나님은 절대 우리의 통제의 대상이 아닙니다. 규정할 수도 없고요, 한정할 수도 없고, 더욱이 절대로 통제할 수 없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세요. 그런데 우리는 참 많이 하나님을 통제하려고 하고 이용하려고 합니다.
우리는 꼭 기억해야 됩니다. 절대로 내가 하나님을 통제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통제하신다라는 것을. 하나님은 절대 규정하거나 한정할 수 있는 분이 아니라는 것을. 그렇기 때문에 성전이라는 곳은요, 겸손의 장소이고 겸손의 장소이고 하나님 앞에 겸비하는 장소였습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좌지우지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습니다라고 엎드리는 장소가 바로 성전이었습니다. 내 죄된 것들을 보이면서. 우리 기도하는 모습을 참 많이 보게 되는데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갈 때도 우리의 뜻을 하나님께 관철시키거나 하나님 이것을 들어줘야 된다라는 어떻게 보면은 그런 부분들로 나아가는 게 기도의 기본은 아닙니다. 근데 분명히 중요해요. 우리의 간구하는 부분들, 우리의 요청하는 기도도 정말 중요하고 우리도 많이 해야 됩니다. 근데 기도의 기본은 뭐냐면은 내 뜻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에 내 자신을 맞춰가는 게 바로 기도의 기본입니다. 기도를 통해서 내 자신을 자꾸만 말씀 앞에 깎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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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셔가지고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를 편하게 쓰실 수 있는 사람으로 만드는 게 바로 기도의 기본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통제할 수 없으니까, 하나님을 관철할 수 없으니까 내가 하나님의 뜻에 맞춰서 그 뜻에 겸허하게 무릎 꿇고 나아가는 것, 이게 바로 기도자의 자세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사셨어요. 자신의 뜻이 아닌, 그 고통의 순간에도 자신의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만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하셨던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셨습니다. 여러분, 규정할 수도 없고 한정할 수도 없는 그 너무나 크신 놀라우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 앞에 겸허하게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뜻을 내려놓을 수 있는 우리의 기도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게 필요합니다. 지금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한테는 하나님 앞에 겸허하게 그리고 겸손하게 무릎 꿇고 우리의 뜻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우리들의 모습이 참 많이 필요합니다. 지금은 우리의 뜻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우리의 뜻이 넘쳐난다고 해서요, 문제가 해결되지 않아요. 우리의 뜻이 정확하다고 해가지고요, 지금 돌아가는 이런 모든 세상들이 해결되지 않습니다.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하나님께서 하셔야 되고 하나님의 뜻이 온전하게 이루어지는 것밖에 없습니다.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처럼 이 땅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이 온전하게 이루어지는 것. 예. 그게 바로 하나님의 이름을 진정으로 거룩하게 여기는 삶, 그리고 성전된 곳에 그 성전의 올바른 의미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깊이 묵상하며 그 뜻에 맞게 살아가기를.